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본인 상담이세요?
예, 예.
네. 자, 나이와 키, 몸무게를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나이는 63세요.
네.
키는 162, 몸무게는 70g입니다.
네. 네. 자, 제 옆에 지금 유창길 원장님 나와 계신데 불편한 사항 말씀하시고 상담 받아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아, 예. 제가 한 1년 전에 전립선 비대가 전립선 약을 먹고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혈압은 전에부터 있어서 약을 쭉 먹고 있는데, 그래서 혈압약을 또 오전에 먹고 저녁에는 또 전립선 약을 먹고 이러니까 신약을 자꾸 먹으니까 뭔가 자꾸 위장도 그렇고 안 좋을 거고 기분 그래가지고 우리 한방으로 왜 한약을 좀 먹으면 또 없을까 싶어 문의 드립니다.
네, 예.
예, 예.
그 전립선 비대증이 있다는 것은 남자의 생식 기능이 이제 약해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 예. 예, 예.
남자의 생식 기능.
예.
예, 그리고 방광, 신장, 그리고 고환 쪽, 이런 정자 생성 쪽, 이런 쪽이 이제 약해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 예.
그리고 혈압약이 지금 복용을 하고 계신데, 혈압약 역시 혈관의 탄력이 변화가 오면서 혈압이 높아지는 것이죠.
예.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는 건 역시 노화현상의 일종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전립선 비대증과 혈압이 올라가는 것은 60대 이상 남자들에게 잘 나타나는 증상이죠.
예.
두 가지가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그래서 혈압을 이제 낮춘 것은 일단 혈압약을 먹으면 낮춰는 지겠지만 근본적인 이제 치료를 좀 더 해야겠죠.
예.
지금 혈압이 낮아지려면요, 전립선 증상이 좋아지면 혈압이 낮아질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하는 게 일단 우선이 되겠습니다.
예.
혈압약은 혈압이 나중에 안정이 되면은 차차 조금 조금씩 순차적으로 줄여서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전립선 비대증을 위주로 치료를 하면서 혈압이 안정되면은 혈압도 저절로 치료가 되는 건데, 지금 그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십니까?
예, 뭐, 밤에 자다가 새벽에 한 서너 시에 꼭 한번 봅니다.
예, 이게 야뇨 현상인데 잠을 자다가 소변을 보면은 안 되는 겁니다.
예.
원래는요.
예.
예, 그래서 밑으로 새는 거예요. 사실은.
예.
밑으로 점점 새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꾸 밑으로 새거나 흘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잠그는 역할을 해줘야 돼요. 한방치료가요.
예.
잠궈주는 역할을 하는데, 전립선 비대증이라는 건 일단 신허 증상에 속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맥을 보면은 이제 긴맥이 나온 경우가 많아요. 긴맥. 신장 기능이 약해진 맥인데 긴맥이 나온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약을 쓰면서 치료를 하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삼음교라는 혈자리가 일단 도움이 됩니다.
예.
삼음교.
예.
발목 안쪽에서 4, 5cm 정도 위에 있습니다.
예.
삼음교라는 혈자리가 좀 도움이 되고요. 거기를 지압을 해주거나 뜸을 뜨면은 많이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등 쪽에 있는 신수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신수혈. 거기도 뜸을 떠주면은 신장 기능 회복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예, 그거 발목 그거는 그러면 하루에 몇 번 정도 해야
그리고 하루에 7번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7번. 예.
예,
그렇게 하고, 신수혈도 참고를 하시고요.
예, 예,
그리고 이런 경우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신장 기능을 좋아지게 하는 처방을 맥을 보고서 이렇게 받아서 드시면은 많이 좋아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참고하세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오늘 전화 고맙습니다.